뿌딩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그아, 으, 이 주째 못 싸고 있다니 실화냐? 똥 못 싸서 죽은 사람이 되고 싶진 않다고. 또, 또 온다. 신호가. 으아! 안녕하세요. 저는 변비가 심한 열여섯 살 남학생이에요. 똥 한 번 쌀 때마다 삼십 분씩 변기에 앉아있다 보니 치질에 걸리게 됐고 이젠 똥 누는 게 고통 그 자체죠. 이런 제가 최근에 겪게 된 아주 황당한 사건 하나를 여러분께 이야기해드릴게요.
오늘도 배 많이 아파? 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?
괜찮아. 어... 저는 옆 친구의 추천으로 새로운 공부학원을 다니게 됐어요. 그런데 첫날부터 변비 때문에 배가 많이 아팠죠. 야, 네 친구 왜 저래?
아, 그런 게 있어. 얘가 가끔 몸이 안 좋으니까 신경 쓰지 마.
으... 그렇게 비실대서 어떡하냐? 공부가 아니라 운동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내 몸 상태에 보태준 거 없으면 신경 꺼라.
왜 아픈 애한테 시비를 털고 그래?
누가 아프래? 으, 으, 으,
남주야, 괜찮아?
괜찮아. 복통 좀 있는 것 같고 엄살 한번 오지네. 변비 때문에 배는 쑤시고 치질 때문에 똥꼬도 아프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그런데 학원에 있는 기태라는 놈이 계속 시비를 걸더라고요. 정말 짜증나는 첫인상이었죠. 그런데 며칠 뒤, 아, 똥 마려운데 안 나와서 죽겠네. 야, 김남주, 너 이거 마셔. 핫초코야. 어? 네가 마시려고 산 거 아니야? 너 먹으라고 산 거거든. 마시고 빨리 나와라. 어? 응. 쟤가 왜 저래? 잘해주면 나야 좋긴 하지만. 아, 뜨거! 나 남주야, 괜찮아? 괜찮아. 찬물에 대고 있으면 돼. 흉지면 어떡해. 내가 실장쌤한테 말해서 화상약 받아올게. 괜찮다니까? 아니야, 내가 안 괜찮아. 잠깐만 기다려. 어? 갑자기 나한테 잘해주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? 기태가 장난기는 있지만 그래도 배려 깊은 친구라서 저를 걱정해주는 줄 알았어요. 하지만 너 어제 아파서 수업 못 나왔잖아. 네 것까지 적어놨어. 고, 고마워. 별걸. 뭐야 이건? 그거 내가 어제 인형 뽑기로 뽑았어. 어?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주는 거야. 아, 역시 여자는 섹시한 게 최고 같아. 사랑스러워. 글쎄, 난 내가 지켜주고 싶은 가련미 넘치는 사람이 이상형이야. 뭐야, 너 그런 취향이었냐? 기태 저 자식 설마 게이인가? 기태의 지나친 호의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어느 날은 중간고사가 끝나고 학원에서 친한 친구들끼리 노래방에 갔어요.
오늘도 잠 못 이루는 이 밤 아름다운 그대.
시, 시...
와, 기태도 노래 진짜 잘 부른다.
앵콜! 앵콜! <laughs> 감정을 실어 담았거든. 아, 차라리 죽고 싶다. 기태가 저를 진하게 바라보면서 사랑 노래를 부르더라고요.
나 혼자 가도 된다니까.
우리 집 가는 길도 같은 방향이라 그래.
노래방에서의 시간도 지옥 같았는데 기태 이 자식이 자기 집이 저희 집과 같은 방향에 있다고 저를 따라오더라고요. 그때였어요.
남주야, 넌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
어? 어?
네가 부끄럼 많이 타는 거 알아. 하지만 나 널 많이 좋아해. 연약한 널 보면서 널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. 남주야, 나는...
잠깐만, 기태야!
튕기는 것도 귀엽네. <laughs> 하지만 너무 그러면 나 삐진다.
나, 난 너랑 달리 게이가 아니라고. 그만해!
게이?
난 여자 좋아한다고.
무슨 소리야? 네가 여자인데 여자를 좋아한다니. 너 설마 레즈비언이야?
뭐? 내가 여자라니 그게 무슨... 에?
에?
오해의 시작은 이렇게 된 거였습니다. 저희 학원 화장실이 남녀 공용이거든요. 어느 날 화장실 안으로 들어온 기태가 볼일 보고 나온 저와 마주친 적이 있었어요. 제가 치질과의 전쟁을 치르고 나갈 때 기태는 극한 문틈으로 변기 커버에 묻은 피를 발견한 거예요.
이건 생리피잖아. 생각해보니 덩치도 작고 남자라고 하기엔 좀...
기태는 제 똥꼬피를 보고 생리를 오해했고 여자인 저를 놀린 게 미안해서 잘 대해주다가 제가 점점 좋아졌다는 거예요. 제 연약한 모습에 반했다면서요.
생리가 아니라 치질 때문에 항문에서 피가 난 거라고?
어...
남주야, 너 내가 부담스러워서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?
내가 미쳤냐? 이딴 걸 속이게?
솔직히 말해도 돼. 혹시 내가 불편한 거라면.
아, 진짜 짜증나네. 네 눈으로 잘 보라고.
허!
내가 남자라고 했잖아.
아씨, 치질에 걸렸으면 진작에 수술을 했어야지.
안 그래도 겨울방학에 할 거거든?
짜증나게 사람 헷갈리게 하고 있어.
내가 더 어이없다고.
어쨌든 이 일은 애들한테 비밀로 하자. 너나 나나 좋을 게 없어.
그래, 잘 가라. 기태와 저는 그날 그렇게 헤어졌는데 제게 고백한 기태는 이제 제 얼굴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절 피해 다녀요. 첫사랑이 남자였으니 꽤나 큰 충격이었겠죠. 저도 여자로 오해받았던 사실에 충격받았는걸요. 빨리 겨울방학이 돼서 치질 수술을 하고 싶어요. 변비 치료도 받고요. 여러분은 십 분 이상 변기에 앉아있지 마시고 엉덩이 건강을 잘 챙깁시다.